함수를 사용하지 않고 짝수행과 원하는 거래처만 배경색을 넣어 보겠습니다. 먼저 짝수행만 배경색을 넣어 보겠습니다. 두 번째 행, 네 번째 행, 여섯 번째 행 이런 식으로 짝수행만 배경색을 넣어보죠. 두 번째 행 원하는 색으로 배경색을 지정합니다. 그런 다음 첫 번째 행과 두 번째 행을 지정합니다. 그리고 메뉴에서 수식복사, 세 번째 행부터 나머지 행을 모두 지정합니다. 그러면 짝수행만 배경색이 넣어집니다. 함수 없이 간단하게 배경색을 넣어봤습니다. 그런 다음 특정 거래처 배경색을 넣어보죠. 서울점만 배경색을 넣어보겠습니다. 표 안에 임의의 셀을 지정합니다. 그런 다음 메뉴에서 데이터, 필터가 있습니다. 클릭합니다. 그럼 필터가 생겼는데요. 거래처에서 필터를 클릭하고 모두 선택 체크를 지웁니다. 그리고 서울점 확인. 서울점만 나왔죠? 모두 지정해서 원하는 배경색을 넣어줍니다. 파란색 계통으로 넣습니다. 그런 다음 다시 데이터에서 필터 클릭합니다. 그러면 원하는 거래처인 서울점만 배경색이 넣어졌습니다. 짝수행과 원하는 거래처만 배경색을 넣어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